안 먹어.
먹어.
싫어. 너도 엄마가 밥 먹으라고 하면 안 먹잖아.
안 먹어.
안 먹어.
나 혼자 먹을 거야.
혼자 먹어. 난 안 먹어.
먹어.
싫어.
먹어.
입에만 물고 있을 거야.
먹어.
안 넘겨.
먹어. 넘겨.
싫어.
먹어. 숟가락.
싫어. 안 먹어.
먹어. 먹어.
어머, 그렇게 했어?
이 숟가락 가져와. 엄마, 먹어.
싫어. 밥 먹기 싫어.
응, 먹어.
싫어.
응.
그냥 들고만 있을 거야.
먹어.
한 숟갈도 안 먹어.
한 숟갈도 먹어야지. 지금 엄마 너 쳐낼 거.
난 그냥 뽀로로만 볼 거야. 안 먹어. 안 먹어. 안 먹어. 안 먹어. 야, 내가 그렇게까지 안 했다, 애가.
이거.